이것에 빠진 한 남자의 이야기인데요.
응?
음.
이 남자가 저지른 행각이 알려지면서 일본을 발칵 뒤집어 놓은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어?
얼마나 이슈가 됐던 사건인지 모니터로 먼저 확인을 해보시죠.
응?
이것에 빠진? 이번엔 여자에 빠진 줄.
응?
응? 살해를 했다고요?
아, 저는 뭐에 빠졌다 그래서 도박 얘긴가 했거든요.
어, 그니까. 음.
이야기는 하야시 공지라는 남성이 도쿄의 아키하바라에 가면서 시작됩니다. 마흔한 살 미혼의 하야시는 이십 년 가까이 한 배전 설비 회사에서 일을 해온 성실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평소 말수가 적고 이십 년을 함께한 동료들과도 개인적으로 어울리는 일이 없을 정도로 지극히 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사회성이 부족하다 싶을 정도로 내성적이었던 하야시였지만 이것에 빠지면서 왕복 두 시간의 거리를 매일 오갈 정도로 열정을 보였다고 해요.
음. 음.
왕복 두 시간 거리? 보통 도박에 빠져서 정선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을 많이
어, 도박.
어, 도박일 수도 있고.
봤는데.
근데 뭔가 이상한 걸 것 같아.
낚시 뭐 이런 걸 수도 있잖아요. 낚시.
아.
아, 그러게?
어.
하야시가 빠진 것은 바로 귀청소방.
아, 역시 이상한 걸 줄 알았어.
이거, 이거.
예?
퇴폐업소 같은 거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거, 그러는 거 아니에요?
はい。
はい、どうぞ。
はい。
です。お荷物空いてるとこに置いてください。
はい。 참고로 하야시가 중독된 귀청소방은 건전한 곳이었어요.
정말 귀 청소를, 귓밥이 많았나?
그런 곳이 있다고?
말 그대로 귀 안을 청소해주고 간단한 어깨 마사지 정도를 받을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거를 하루 두 시간을 왕복으로 다녔다고요?
네, 이 이야기는 정말 처음과 끝이 극과 극으로 치닫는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음.
하야시가 귀청소방에 처음 갔던 날 그를 담당했던 여성 직원이 있었는데 그 여성을 보고 첫눈에 반했던 거예요.
아.
아, 음.
여성은 고등학교 졸업 후 귀청소방에서 일한 지 한 일 년 정도 된 스무 살의 애질이 미호. 너무 착하게 생겼어요.
음,
어휴. 아, 진짜 착하게 생겼다.
앳됐네, 딱 봐도.
거의 스무 살 차이 나는.
애지리비요. 그러니까 두 배잖아요.
그러게요.
어.
마흔한 살이라 그랬으니까.
근데 반할 만한 미모긴 하네요.
그러게요.
음.
너무 청순하게 생겼다.
음.
되게 귀엽다.
미호는 귀여운 외모에 무척 상냥한 성격을 가졌고요. 사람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줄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하야시는 그런 미호의 다정한 말투와 배려 있는 행동에 그녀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진 거예요.
거의 딸뻘인데요?
야, 이렇더라. 남자들은 당연히 손님이니까 친절하고,
음.
그 친절이죠.
네, 이런 음. 것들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음.
날 좋아하나?
맞아요.
그런데 하야시한테만큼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많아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음.
응.
응?
하야시는 사십일 세 모태솔로였기 때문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연애 경험이 없, 없, 없을수록 그렇죠.
아.
오해를 많이 할 수 있죠.
사십일 년 동안 모태솔로로 살아온 하야시에게 친절하게 말을 건넨 여자가 미호가 처음이었던 거예요. 미호의 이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하야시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어요. 회사에 다니면서도 미호가 있는 왕복 두 시간의 거리의 귀청소방을 자주 방문하게 된 겁니다.
진짜 빠졌네.
늘 미호에게 예약을 하고 방문을 했고요.
아.
처음엔 한 시간 서비스를 이용하다가 한 달 후엔 두 시간, 세 시간 이용 시간을 늘렸고요.
야,
그게 음. 그러면 돈이 어느 정도 돼요? 비쌀 것 같은데.
비쌀 것 같아, 도쿄.
귀청소방 한 시간 이용 금액은 한화 약 사만 육천 원이고요. 거기에 직원을 지정하게 되면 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비싸, 비싸.
한 시간에 오만 육천 원을 쓴 거죠.
와.
와.
귀하는 진짜 깨끗했겠네요.
음.
거의 피났겠는데 귀에서 피가 이렇게. 어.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여덟 시간, 한화 약 사십오만 원을 들여서 귀청소방에 있기도 했다는 겁니다.
와. 우와.
데이트라고 생각했겠지.
그러니까 여덟 시간 동안 귀청소방에 머무른 이유가 미호가 하야시 자신 외에 다른 손님을 받지 못하도록 하야시가 미호의 시간을 사버린 거예요.
와. 그냥 아예 점유한 거지.
아, 집착이 좀 심하네.
그러네. 시간을 샀네.
무섭네요.
어.
음.
스무 살 미호 입장에선 이게 점점 너무 무섭고
무서웠을 것 같아.
음, 음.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날은 미호가 하야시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
너무 자주 귀청소를 하는 건 좋지 않아요.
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런 말을 미호 씨가 나한테 해준다는 건 내 건강을 걱정해 주는 건가?
어.
음.
혹시 귀청소 외에 미호에게 다른 스킨십을 해도 된다는 이야기인가?
어머, 어머.
이런저런 생각에 빠지게 돼요.
다른 데를 스킨십해도 되는 건가라는 생각까지 갔다라는 건 이제 망상이 뭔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음.
같은 해 십이월에는 무려 구 일 동안 연속으로 매일매일 미호를 만나러 갔는데요.
어, 너무 싫다.
이때 미호의 개인 메일을 알아내서 그녀에게 다이렉트로 예약 신청을 하기도 합니다.
음. 아.
가게에서도 이렇게 과한 하야시의 방문에 걱정을 했지만 미호는 괜찮다고
음.
아.
예약을 받아줬어요.
진짜 확신을 했을 것 같아. 나한테 관심 분명히 있다.
아.
미호도.
음,
그렇죠.
음.
맞아.
근데 하야시가 완전히 착각에 빠지게 된 계기는 따로 있었어요. 미호 역시 자신에게 마음이 있다고 생각한 하야시는 미호에게
네.
자기가 잘생겼냐고 물어봐요.
와, 굳이 그냥.
와, 진짜 안 되는 쓰리콤보 계속, 계속 나오네.
애도 아닌데.
이건 진짜 잘생긴 사람도 하기 힘든 말 아니에요?
<laughs> 하면 안 돼.
그니까요.
음.
그러니까 미호는 고객 관리 차원에서
그치.
음.
음.
아, 내 중간 이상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중간 이상.
중간 이상.
<laughs>
고객, 브이아이피 고객이니까.
예. 그 최소한의 양심의 선이었던 거예요.
음. 어, 돈을 벌어야죠, 그래도.
중간 이상입니다.
그렇지. 안정적인 지금.
하야시는 그 말에 아, 미호 역시 나를 좋아하는구나, 자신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확신을 갖게 됐다고 해요.
아.
음, 음.
궁금한 게 여기 남성분들 많잖아요. 누가 어, 중간 이상이에요 이러면은 그게 기분이 좋으세요?
음.
뭐 중간 이하보단 낫지 않나요? <laughs>
그죠. 둘 중에 선택이었다면 좋을 수 있겠지만
아니 뭔가 내가 진짜 관심 있는 사람한테 그냥 뭐 사적인 자리에서 뭐 술을 마시고 있으면은 그런 거 그러면 괜찮은데 음.
어. 좋아하는 여자야.
근데 만약에 미용실에 갔더니 갔는데 그냥 좋은 말 듣고 싶어서 어 저 잘생겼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아 그냥 뭐 좋으라고 하는 말이구나 상식적으로 이렇게
어.
근데 어, 칼은 이제 사회화 경험이 충분히 된 사람이고
생각하죠. 그래도
응.
어.
하야시는 아마 태어나서 처음 물어봤을 것 같아요.
아.
나 잘생겼어요? 이렇게 물어본 게. 근데 중간 이상이래. 그러면 오.
보통 서비스직은 어우 잘생기셨어요.
근데 그런 말도 그런 말도 안 들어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도.
서비스직이 할 수 있는 말 중에 제일 낮은 말이거든요.
야, 낮은 말이에요. 중간 이상이세요.
그러니까 미호는 제가 볼 때 충분히 자기
그러니까.
어.
깐에는 이런 식으로까지 안 좋게
음.
어.
얘기한 사람도 처음일 것 같아.
그럼요.
근데 하야시는 그걸 못 읽고 있는 거고 가게에서도 엄청 푸시했을 거라고.
아.
저 손님 잡아야 된다고.
음.
어.
그런 사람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어,
브이아이피니까.
예.
어, 너가 거절하고 이러면 안 된다고.
맞아.
막 이런, 이런 식으로 엄청 했겠죠.
맞네.
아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나중에 가게 입장에서도 좀 부담스러워서 예약을 좀 안 받는 게 어떨까라고 했는데 이제 미호는 사실은 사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음. 음.
없죠.
아기가 없으니까 괜찮아요라고 생각을 하고 예약을 계속 받아준 게
그렇죠.
그쵸.
이게 문제였던 거예요.
음,
음.
여느 때와 같이 귀청소방에 간 하야시는 용기를 내보기로 합니다. 가볍게 어깨 마사지를 하고 있는 미호에게 저 손을 잡아도 되나요? 라고 물은 거예요.
어, 너무 싫다. 어우, 징그럽다, 막.
미호는 당연히 거절을 했습니다. 연애 경험이 전혀 없던 하야시는 미호 마음을 전혀 읽지 못했어요. 그리고 미호와 가까워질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귀청소방이 아닌 밖에서 데이트를 하자고 이야기를 해요.
아, 끝장이다.
하지만 미호는 가게 밖에서 손님을 만나는 것은 가게 규칙에 어긋난다는 이야기를 단호하게 하야시에게 이야기를 해요.
아.
그러자 하야시는 가게 점장에게 가서 나와 미호 사이를 갈라놓고 싶은 거냐라고 따졌다는 거예요.
이쯤 되면 진짜 이상한 사람이라고 해서 안 받아야겠네.
이미 자기 머릿속으로는 우리는 쌍방 사랑을 하고
음.
음.
가게 규칙 때문에 방해받는 거야.
어, 어, 어.
이미 지금 사로잡혀 있는 거잖아요.
그러네.
맞아요.
미호 씨도 자기한테 호감이 있다라는 이제 단정이 되어 있는 거고.
네.
음, 어, 징그러워.
음.
미호에겐 단순히 단골 손님이었지만 하야시의 마음을 알게 되면서 그녀의 마음도 이제 불편해졌겠죠.
응?
음.
그쵸.
그리고 두려움도 생겨난 것 같아요. 그래서 미호는 혹시나 혼자 산다고 생각하면 하야시가 미호 자신을 더 쉽게 보고 해코지라도 할까 봐 음.
음.
일부러 가족들과 함께 산다는 이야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가족 사진이라고 하야시에게 보여줘요.
안 돼.
하야시 오해하겠는데.
이건 음.
아, 설마.
이거 오해하기 딱 좋아.
예.
하시니까.
어, 왜 나한테 가족을 보여주지?
음.
특히 모태솔로면 지금 이거를 완전 다르게 읽으니까.
정확하게 다르게 읽었어요, 하야시는.
어.
음.
미호가 나에게 가족을 소개해줬어.
속에.
아, 이제 상견례 했네요.
상견례 직전까지 간 거죠.
아, 그러네. 네, 세미
어.
이제 만나볼래, 우리 부모?
상견례.
이 정도는 아니지만 남자들이 가끔 하거든요.
음.
그쵸.
친절하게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왜 나한테 친절하게 인사를 하지?
음. 음.
그쵸.
가끔 아니에요. 많이 해요. 남자들 <laughs> 많이 착각하더라고.
남자들 많이 해요. 예.
처음엔 그냥 어리숙한 모태솔로의 어떤 해프닝으로 듣고 있다가 들을수록 약간 위험해지는데? 라는 생각이 계속
음.
그러니까요.
드는데.
착각과 이런 건 심해지고 보상 심리는 더 올라오고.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어느 날 하야시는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 고백에 공포를 느낀 미호는 고백을 거절합니다.
진짜 공포스럽다.
진짜.
그러니까.
미호도 자신에게 관심이 있다고 착각했던 하야시는 그녀의 대답에 충격을 받았고요. 나랑 사귀어주지 않으면 다신 여긴 안 와 라고 큰 소리를 치죠.
다행이네요.
그의 말에 미호는 기다렸다는 듯이 오지 마세요,
Thank you다.
음.
예, 예.
잘했다.
잘, 그치.
아리가또.
어,
어.
정말 잘했다.
<laughs> 고자요.
오지 마세요라고 대답을 합니다.
스바라시.
그러니까 미호가 할 말은 또 정확하게 하는 아이였던 거예요.
그러네.
네.
그러네.
음.
아, 얼마나 다행이었을까.
말 잘 했는데.
이런 단호함이 진작 초반에 했, 있었더라면 진작에 좀 물러났을까요?
음.
그래서요.
아, 진짜 근데 그게 쉽진 않았을 것 같긴 해요.
그쵸.
그래, 이렇게까지.
고객을 응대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맞아.
음.
어느 날 하야시는 미호의 가게에 출입을 금지당합니다.
아, 이제 블랙리스트로 올라갔군요.
아, 그치.
그렇게 진작에 했어야지.
그래요.
귀청소방 출입 금지를 당한 하야시는 미호를 보고 싶다는 생각에 그녀를 스토킹하기 시작합니다.
음.
아, 이렇게 이어질 줄 알았어.
아, 이상해질 것 같더라.
하긴.
음.
미호가 출근하는 역 앞에서 그녀를 기다린 거죠. 그리고 역에서 나오는 그녀를 몰래 따라가 말을 걸어요. 그가 미호에게 꺼낸 말이 뭐였는 줄 아세요? 다름 아닌 다시 가게에 들어갈 수 있게 해줘. 너랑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줘. 허락해줘. 부탁이야.
음.
정신이 나갔네.
미행을 당했다는 사실에 놀란 미호는 대답할 겨를도 없이 도망치다시피 집으로 들어가 숨었습니다.
아, 불안하다.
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러니까 무서웠겠다.
음.
음.
서른칠세 남성인 저도 길 가다가 누가 갑자기 내가 블락한 사람이 날 미행하고 있고 갑자기 그런 말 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거든요.
음. 소름
어, 그러니까.
음.
돋죠.
스무 살 미호는 이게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러니까요.
미호는 그날 이후로 호신용품을 가지고 다닐 정도로 극심한 공포에 시달렸어요.
최선을 다해서 피했네.
음.
반대로 가게에서 더 이상 미호를 볼 수 없다는 생각에 하야시의 불만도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음.
안 좋아.
그는 매일 미호에게 전화를 하고 끊임없이 메시지를 보내요.
음.
모니터를 좀 봐주시죠.
음.
미호의 연락이 안 돼. 그동안 우리 잘 지내왔잖아. 나랑 밥 한 번 먹자. 네가 보고 싶어. 너를 만나지 못하니까 잠을 잘 수도 없고 일을 할 수도 없어. 미호, 내가 곧 너를 만나러 갈게.
어, 무서워.
어, 저 마지막 말은 너무 섬뜩한데.
저것만 봐도 무섭다.
미호를 만날 수 없게 된 하야시는 퇴근길이면 미호의 집 근처를 배회하면서 그녀가 오기만을 기다렸죠.
자기 집을 알고 있다.
<gasps> 그러네.
음.
하루는 미호가 집 근처에서 서성이는 하야시를 발견을 했고요. 경찰에 신고까지 해요.
아, 했네.
어, 잘했다.
음,
잘했다.
신고했구나.
응.
신고했구나.
잘했.
경찰이 도착했을 땐 이미 하야시가 도망을 친 상태였고 경찰은 미호가 큰일을 당하거나 다친 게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그냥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일이 벌어지지 않았다라는 판단이 무서워요, 나중에.
그냥 여기서는 뭐 접근 금지 명령이라든가 이게 뭐라도 그 조치를 해야 되는데.
음. 음, 그쵸, 그쵸. 음.
그치.
미호의 가족들마저도 이제 하야시의 존재는 두려움이 됐습니다.
아.
아.
미호의 어머니도 집 근처에서 배회하는 하야시의 모습을 발견하곤 했어요.
이제부터가 더 소름 돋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를 하지 않고 배회를 한다는 것 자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슨 일을 벌일 건지 모르니까 예측이 안 되니까 더 불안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미호가 퇴근할 때는 가게의 점장이나 직원들이 퇴근길 동행을 같이 해줬고 그 때문에 하야시는 미호에게 더욱 접근조차 할 수 없게 되자 미호를 향한 그리움이 분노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와. 아.
뭔가 점점 낌새가 안 좋은데 근데 해코지 하는 거는 딱히 뭐 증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신고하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가족들이나 미호는 어떻게 했어요?
하야시의 스토킹은 사 개월 동안 지속이 됐고요. 미호가 연락을 받아주지도 않고 메일을 보내도 반송되어 돌아오자 하야시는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미호의 집으로 찾아가기로 한 거예요.
아, 주변만 배회하는 게 아니라 이 집으로 내가 직접 방문을 하겠다 한 거예요,
아. <gasps>
아우.
지금?
어머, 어머.
어, 저 한 단계.
점점 더 대범해지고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점점 심해지네요.
대담해지네. 네.
이천구 년 팔월 삼일 미호의 아버지가 출근한 아침, 집 안엔 미호의 어머니와 할머니, 오빠만 잠들어 있던 시간, 하야시는 미호의 집으로 향합니다.
음.
이게 주변을 배회한 게 아니라 배회하면서 가족들의 동선을 파악하고 있었던 거네요.
그러니까 가만히 배회를 하진 않았겠죠. 계속 그 사람 하야시의 집중은 그냥 그의 집,
와.
음.
그의 가족,
음.
그렇죠, 그렇죠.
그의 일원, 그냥 그거에 집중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들이 보기엔 그냥 배회처럼 보이겠지만.
나한테, 나한테 소개해줬던 가족.
아.
예.
네.
음.
그날은 미호의 집 현관문이 잠겨있지 않았다는 것까지 확인을 한 하야시는
어.
아유.
미호의 집 일 층으로 들어갑니다.
어.
망치와 과도를 들고 일 층에서 마주친 미호 할머니의 머리를 망치로 내려치고 과도로 수차례 찔러 살해했죠.
아, 아니 왜 죄 없는 사람을
할머니가 무슨 죄 있다고.
왜, 왜 갑자기
그러니까.
아니, 그냥 다 죽일, 다 죽일 생각 아니야.
이렇게까지?
이제 곧장 이 층으로 올라간 하야시는 미호와 마주칩니다.
어, 놀랬겠다.
끝까지 자신을 반겨주지 않는 미호를 보고 분노를 참지 못한 하야시는 그가 들고 있던 과도로 미호의 목과 어깨 주변을 무차별하게 찔렀습니다.
음. 아.
미호는 병원으로 실려갔지만 결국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집안에 있던 미호의 어머니와 오빠가 이 모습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를 했고 하야시는 바로 경찰에 체포가 됐습니다.
어.
이게 분노 때문에 정신을 잃은 것 같은데 이게 지, 자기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까요?
하, 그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지금 그 미호가 자기를 보고 좀 반겨줄 거라는 어떤 기대를 갖고 지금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왜곡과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이 가족들도 뭔가 미호와 나의 사랑을 반대하는 대상들로 예, 뭔가 관련된 망상이나 환청이 있지 않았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대야. 아, 그 가게 주인처럼. 음.
아니 근데 너무 좋아했는데 왜 죽이는 거예요? 그거는 마음이 그냥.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거죠. 내가 뭐 가질 수 없으면 부셔버릴 거야라는 식의 어떤
그렇죠.
음.
그런 심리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니까 그동안에 내가 쏟았던 돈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내 어떤 뭐 그 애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보상 심리죠.
아.
결국 하야시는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현재 수감 중이라고 합니다.
음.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몰랐던 한 남자의 착각이 부른 대참사. 지금까지 일본에서 일어난 장미의 전쟁이었습니다.
모두의 즐거움 MBC 에브리원.